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 브이로그 찍으셔야 되는데.
네. 브이로그요? 사실 브이로그는 스타 변호사들이 이렇게 찍는 거 아닌가요?
아, 이미 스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아, <laughs> 브이로그를 어떻게 찍어볼까?
네. 아, 사실은 제가 독일에서, 네.
아, 일단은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이제 공부를 하고 와서 로펌에서 일을 하고 있는 윌러라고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밀러요.
윌러가 아니고요. 뮬러. 뮬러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뮬러. 일단은 제가 뭐 변호사로서 일하면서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 감정, 독일에 대한 이야기들, 제가 좋아하는 문학가들 좀 소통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괴테를 아무래도 좋아하죠. 괴테. 인생이 담겨있죠. 아무래도 그런 거장들의 책 속에는 저도 아직까지 이해를 못했어요.
아,
저도 아직까지 3페이지까지밖에 못 읽었거든요.
아,
중학교 때부터 읽었는데 네, 3페이지까지밖에 못 읽었어요.
네. 중학교 때요?
그냥 글자만 읽으면 되는 게 아니에요.
아, 네.
인생이 담겨있기 때문에 내 인생의 길이랑 그 책을 읽는데 필요한 시간이 같아요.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잘 안 가시죠?
네.
사실은 이제 변호사로서의 삶은 매 순간순간이 판단, 파우스트의 제 법조인으로서의 철학이 많이 담겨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독일어는 사실 한국어보다 편한 부분도 있어요.
아, 정말요?
네, Morgen을 할까?
제주도 방언하신 거 아닌가요?
아니, 모르겠다는 뜻이 아니고 Morgen, 모르겠다는 뜻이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네. 알지만 Morgen이라고 인사. Guten Morgen. Ich bin Müller. Ich bin 20. 근데 약간 남부 쪽 방언이 섞여 있어요. 뮌헨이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아, 민신,
Das München, München, Müller, München.
문신.
네네. 문신이 아니고 그거는 깡패들이 하는 거고요. Das Wetter ist wunderschön. Ich mache Klavier spielen, ich mache Fußball spielen. 네네. 독일어를 공부하고 싶다. 그럼 맥주만 먹는 거예요, 그냥. 계속 내가 독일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소세지 먹고 축구 보고 계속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맥주병 던지고 막.
맥주병을 던지면, 그거는 맥주병을 던지면 안 되죠.
아, 네. 아, 그런가요?
네. 맥주병은 위험한 물건으로 이제 판단이 돼서 항상 저는 공부해야 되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공부하지 않는 법조인은 도태될 수밖에 없고 의뢰인에게 그건 죄를 짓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공부하지 않는 것은 정말 정말 아찔합니다. 그런 상황은.
<laughs> 아직까지.
예. 뮬러니까요. 그래서 독한 변호사라고 많이 불러요, 저를.
아,
변호사들이. 독한 사전을 들고 다녀서 독한 변호사다, 고독한 변호사라고 하기도 하고요.
아, 네.
제 이야기가 좀 어렵나요?
아니, 아니.
Gegenwärtig라는 표현인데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Ausgenberglachenden gelegent.
아, 아니, 아까랑 전혀 다른데요?
찍어 먹는
아, 예, 찍는 거 보이시잖아요. 왜 물어보세요?
너무 당황스럽다.
네, 아니죠.
오늘 또 Vier Freunde, 친구를 또 독일어로는 Freunde라고 하거든요. 우리 형, 동생, 동료들을 소개하고자 식사 시간을 저희가 마련을 했습니다. Vier Freunde, 4명의 친구들. Guten Appetit.
그게 무슨 말이야?
맛있게 드시라는 뜻입니다. Guten Appetit. Medium인가요?
그냥 예.
날 것인가요?
네?
날 것인가요?
고기 추가요.
아, 고기 추가 그게 중요하죠. Deal 됐나?
아, 좀 deal closing이 거의 마무리 돼가고 있는 단계인데요.
그 closing 되면 다음 건 바로 넘어가야 되니까.
네, 준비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네, 제가 부하가 아니라.
우리 허 변호사님도 러시아에 좀 계셨잖아요.
네, до свидания.
다 뭐라고요? 톨스토이 많이 읽으세요?
톨스토이는 어릴 때 다 뗐고요. 네, 지금 푸시킨 보고 있어요.
<laughs> 아, 왜 다 뗐어요?
바이엘 같은 거요?
노인과 바다 읽어봤는데.
노인과 바다요?
네.
노인과 바다는 누구 책이죠?
네? 제 거였는데 제가 사서.
좀 문학적인 깊이가 조금 다르네요. 독일을 대표하는 견종, 제가 또 개를 좋아하잖아요. Dachshund, Hund가 개라는 뜻이거든요.
닥스는 그럼 뭐예요?
닥스는 백화점 네 가방에 닥스 아니야?
<laughs> 아니요, 닥스 아니고요. 되게 비싼 브랜드고.
아니 닥스를 현대백화점에서
아, 듀퐁.
아, 듀퐁?
듀퐁 가방이에요.
아니 150만 원을 주고 샀더라고 가방을. 그래서 뭐 그런 게 있고요.
민가가 잘하네, 독일에 대해서 되게.
말이 좀 통하네요.
한국말이 잘 안 통해서 그렇지.
형도 한 말씀 하시죠.
<laughs> 갑자기?
아, 뭐 원래 하던 뭐.
맨날 하는 얘기 있잖아, 너도 맨날 그거.
험담.
남 얘기 막 그런 거 있잖아.
네, 쟤는 왜 저러냐.
제가 그런 말 했다고? 너는 좀 몇 번 패고 싶은 적이 있었어.
자극적으로 가.
네.
그럼 진실 게임 한번 하죠. 진실 게임.
갑자기.
시계 방향으로 할게요. 진실만 이야기하는 걸로.
누구부터 시작해?
그럼 형이 먼저 질문하세요.
응?
나한테요? 예, 하세요.
나는 여자친구에게 말하지 못한
예, 있습니다.
범죄.
아니, 범죄는 없어요.